문화예술인들이 존중받는 세상, 문화예술인들이 그 문화예술 자체로 고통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높은 생활 수준을 영위할 수 있게 해주는 것, 또 그런 가능성의 영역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정부가 할 일, 정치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문화예술 관련 예산도 좀 대폭 늘릴 필요가 있고, 제가 경기도 성남시에서는 독립영화 제작 지원이라든지 시나리오 작가들, 창작 학교 이런 것도 만들어보고, 또 이제 골목들에 문화예술인들 입주시켜서 좀 동네를 색다르게 바꿔보는 뭐 이런 것들도 해봤는데, 의외로 드는 비용 예산에 비해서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. 근데 대체적으로 정부 예산은 이런 데 잘 안 쓰려고 하죠. 표시가 잘 안 나요. 또 어디에 뭐 다리나 건물이나 이런 거 지으면 표시가 나고, 아 저거 누가 했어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는데, 문화예술 부문에 대한 예산을 집행을 하면 사실 표시는 안 나요. 이게 잘 안 하려고 합니다. 그러나 이제 좀 생각을 바꿀 때가 됐다. 문화예술 관련 예산도 좀 대폭 증액하고, 또 문화예술인들이 창작 의욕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의 핵심적인 직업으로, 하나의 산업으로 발전시킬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